자, 안녕하십니까. 평생 무료 주식투자 카페에서 전해드리는 오늘도 역시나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스치면상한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핫 이슈죠. 최근에 핫 이슈가 코로나로 인해서 뭐 치료제를 만들거나 백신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응아 변, 병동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아 뭐 호흡기를 만든다거나 뭐 이런 부분에 있는 종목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laughs> 많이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진짜 엄청나게. 그래서 어, 그 중에서 좀 몇 종목을 좀 꼽아봐서 어떻게 이것도 이제 계속 보면 볼수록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는요, 계속 보면 볼수록 그런 패턴이나 아, 유래 사례 같은 거를 계속 눈으로 익히면 지금은 그 이제 지나간 거를 보고 분석을 하는 부분이지만 앞으로는 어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GH신소재라고 하는 종목인데 참고로 어, 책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 번부터 어, 그리고 책을 보유하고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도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다 녹화를 해놨습니다. 보시면 투자에 좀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을 만한 설명을 해 놓았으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제가 이제 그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 때 일 번은 이제 봉차트에 대한 관련된 부분, 이 번은 이동평균선 관련된 부분, 삼 번은 추세선 관련된 부분, 사 번은 지지와 저항, 뭐 박스권 흐름이라고 하는 부분, 뭐 이런 부분을 이제 숫자로 뭐 어디를 참조하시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오 번은 반전형과 지속형 관련된 부분, 그리고 육 번은 거래량, 그리고 칠 번은 보조지표, 그리고 팔 번은 갭 분석, 뭐 이렇게 숫자를 나열을 해 놓을 테니 그 부분을 보시면 조금 더 참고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몇 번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책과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들 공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GH신소재라고 하는 종목부터 이야기를 해드리겠는데요. 어, 이 종목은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 부직포를 만드는 회사로 예전에 그 이름이 이제 금호엔티라고 하는 회사에서 GH신소재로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최대 주주는 엔브이에이치 코리아라고 하는 그런 업체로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최대 주주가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응압 병상 관련된 부분까지 이제 엮이면서 좋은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얘기를 해드릴 부분은 기술적인 그런 시그널들, 그러니까 신호들이 하나로 한 군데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요. 못해도 여덟 개에 대한 제가 여덟 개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지만 여기에서 뭐 한 네다섯 개 정도가 한꺼번에 연결이 된다라고 했을 때 시세 흐름은 상당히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씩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이제 상승하기 전에 흐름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이 흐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추세상으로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막혀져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직각삼각형, 이제 어떻게 보면 오 번의 이제 반전형 지속형 쪽에 직각삼각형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뭐 거래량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적인 부분은 뭐 이평선이 오일선이 이제 이십일선을 하향 돌파를 하려고 하니 이것도 이제 데드크로스고, 봉차트도 계속적으로 음봉, 양봉이 나열되어 있지만 결국에는 음봉. 그리고 박스권이라고 해봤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게 아니라 다시 이제 밑으로 하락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좋지 않은 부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 타이밍을 딱 이때 보면, 이때를 보면 또 이야기가 틀려지죠. 이때 이제 상한가 언저리까지 갔고 이십칠 퍼센트 갔고요. 아, 이때는 이제 거래량이 상당히 수반이 됐으니, 그리고 오일선이 이제 십일선과 이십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골든크로스가 나타난 상태고요. 그럼 보세요.
거기에 봉차트 장대양봉. 장대양봉이라고 하는 부분은 잘 아시다시피 아, 어떠한 방향을 한쪽으로 크게 만드는 경향을 보일 때 이런 장대양봉을 보이잖아요. 장대음봉이나. 아, 그러면 이제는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 역시 매수세가 들어왔을 거고, 그러면 일 번 봉차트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 이 번도 이동평균선을 봤을 때는 오일선이 십일선을 돌파를 하니 긍정적, 추세선도 역시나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단기적인 고점을 뚫은 부분이잖아요. 이 추세 흐름을 보시면. 그러니까 추세 흐름도 이제 사-, 상승으로 전환되는 타임, 그리고 박스권도 단기적인 박스권 흐름을 아, 삼천사백 원에서 사천 원 정도라고 봤을 때, 사천백 원이라고 봤을 때 역시나 돌파. 그러니까 이게 한꺼번에 다 이루어진다는 부분입니다. 박스권이라고 하면 역시나 박스권도 돌파를 한 부분이죠. 예. 그래서 삼월부터 시작을 해서 팔월까지 약 한 오 개월가량 조정이 나왔었고, 팔월 십팔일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하는데, 아, 여기 이제 거래량까지 실렸고, 그리고 보조지표도 확인을 해보면 결국 플러스로 전환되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갭은 만들어지지 않았고요. 갭은 거의 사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일곱 개의 모든 전 포지션을 따라서 다 매수 포지션으로 변경이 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처음 거의 상한가 흐름이라 이걸 좀 길게 보면 이제 여기에서 앞선의 매물대가 이제 이월 달에 상승을 했었던 매물을 이제 아, 돌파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거죠. 그래서 아, 그 다음날 고민이 상당히 이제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크게 수익을 냈으니 앞선 고점에서 아, 한 삼, 삼, 그러니까 사천육백 원으로 마무리를 사천칠백 원에 육백삼십오 원으로 마무리를 했으니 못해도 육백 원에서 오천 원 정도 사이에서는 매물이 나올 거다. 그러면 난 이 구간에 있어서는 수익을 챙기고 갈 거다. 뭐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야, 이번에 상승은 오천오백 원을 돌파할 거야. 그래서 보유를 하고 계신 분도 있겠죠. 아, 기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앞선 고점, 그러니까 고점 부분을 계속 갱신을 하고 있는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시점에서는 아, 수익을 일부 수익 실현하는 게 맞다. 기본적으로는. 그럼 한번 볼게요.
어, 장 초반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 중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게 다시 플러스로 전환되면서 거의 이제 상한가 시세까지 나타났죠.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장 막판에는 십삼 퍼센트까지 마감이 됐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아래 위로 변동성이 장 초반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해도 이제 삼십 퍼센트가 넘는 변동성이 나온다는 거죠. 만약에 이십사 퍼센트 이 고점을 아, 돌파를 하라네 라고 해서 매수를 했던 사람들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된 겁니다. 예, 맞죠? 그러면 결국에는 뭐 사천 원 밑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런 부분은 수급이 수급을 불러일으켜서 상승을 할 수 있으니 나는 그냥 가만히 보고도 아, 넉, 너, 여유롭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하지만 이제 고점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된 거니 얼마나 가슴 떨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그만한 그런 흔들림에도 팔고 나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투자의 심리 어떠한 구간에 위치해 있는지에 따라서 투자의 심리가 상당히 틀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일, 첫 번째도 저점 매수, 두 번째도 저점 매수, 세 번째도 저점 매수 라는 거죠. 아, 그리고 상한가 조정 한번 나왔고, 조정도 크게 나옵니다. 마이너스 시, 시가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 시, 어, 만약에 또 팔월 이십일 날 상한가에 따라잡았다라고 하면 육천팔백 원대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시작하면 육천이백 원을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살이 떨리겠죠. 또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장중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빠집니다. 그러면 이제 고점 대비했을 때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 빠지는 건데, 이걸 이제 누가 견디겠냐 이거죠. 제가 봤을 때는, 아, 진짜 돈이 좀 많다. 나는 뭐 어떠한 뭐 움직임에도 까딱할 수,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산이 있다 하시는 분들만 뭐 보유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 아, 시가 마-, 플러스 이 퍼센트 시작을 했고, 종가, 아, 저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러니까 삼, 사 퍼센트까지 밀어놨다가 다시 종가에 플러스 삼 퍼센트 고점 마감. 그리고 상승, 앞선 이제 고점 부근 때까지 왔죠. 그리고 나서 또 상한가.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사천 원대 초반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백 퍼센트를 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고, 그래 편안하게 볼 수 있겠죠. 뭐, 아, 아래 위로 엄청 흔들어 대든 뭐 상관없습니다. 예, 어차피 뭐 육천 원대 이상 올라갔을 때 이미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기 때문에 뭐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죠. 하지만 이제 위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얘기가 틀려지겠죠. 그런 부분이고, 아, 주봉상 보셔도 앞선 고점을 돌파할지에 대한 여부, 오천 원을 돌파를 과연 할까에 대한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이때 뭐 수익을 좀, 아, 매도를 하신 분들도 있겠죠. 그렇지만 여기 이제 돌파를 하면서, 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예전에 고점 부근인 칠천 원 부근 때까지도 다 돌파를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그러면 그렇게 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이 나올, 여기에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부분인데요. 어, 지, 파버나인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파버나인. 뭐, 동사는 <clears throat> 알루미늄 소재 가공 업체고요. 뭐 생활 가전제품, 그리고 의료기기, 그리고 알루미늄 소재, 외관 제품, 뭐 이런 부분을 만들고 있는 업체인데, 뭐 제품은 주로 뭐 삼성전자에 납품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눈여겨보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제 인공호흡기를 동사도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인공호흡기 생산을 동사도 하고 있어서 이 분기에 좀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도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났고요. 아, 그리고 뭐 하지만 이게 이 분기보다는 삼 분기에 더 실적에 대한 부분이 더 뒷받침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도 좀 관심 있게 좀 보고 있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스치면 거의 이제 상한가 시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고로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보시면 일 번 봉차트는 일단 양호하게 양봉을 만들어 놓은 상태고, 맞죠? 오늘 뭐 구 점 팔 퍼센트로 마감이 됐지만 오늘 장 초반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더 좋겠지만 어찌됐든 어찌됐든 그리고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은 역시 이제 오일선이 십일선 돌파, 이십일선 돌파 해서 그 단기적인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그리고 추세 흐름보다는 추세는 뭐 우상향을 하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고, 어, 조금 길게 볼까요? 그런데 이제 위에가 막혀 있는 부분이죠. 예. 추세는 저점을 이렇게 <clears throat> 저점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어보면 추세선이 이제 이탈이 됐다가 다시 추세선 위로 올라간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위에는 막혀 있는, 예. 그래서 역시 추세선 자체로는 아, 완전하게 상, 상방을 만들어 놓은 흐름은 아니다. 못해도 육천이백 원에서 삼백 원 정도를 유지를 해야 아, 이제 추세선 자체가 이제 우상향으로 전환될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삼 번은 좀 부족하고, 하지만 이제 사 번에 대한 이제 박스권에 대한 흐름, 뭐 박스권 흐름이라고 봤을 때 역시 아직 돌파를 하지 못한 상황이다. 하지만 대략적인 박스 흐름을 보였었던 가격대 고점 부근은 임박을 했다. 그러면 이거는 뭐 저, 절반 정도는 줄 수 있는 부분이고, 역시 이제 반전형, 지속형, 지속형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뭐, 뭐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지만 뚜렷, 뚜렷하게 뭐 매수다라고 하기에는 좀 이른 부분이고, 하지만 이제 거래량 정도의 흐름은 어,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거래량 추이로 봤을 때. 그래서 어, 예전에 사월 달에 거래량만 양호하게 좀 돌파를 하면 이번에는 상당히 좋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주봉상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상보다 월봉, 월봉을 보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육천 원, 그러니까 최근에 박스권을 보였었던 가격은 사천 원에서 한 육천백 원, 이백 원 정도 사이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육천이백 원을 양호하게 유지를 해, 하고 육천삼백 원까지 양호하게 유지를 하면 이제 단기적인 목표가는 칠천 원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이번에 칠천 원을 어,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이제 팔, 구천 원까지 남아있는 부분이죠. 근데 최근 추이들을 보면 어, 아까도 그 GH신소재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구백칠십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파버나인도 지금 시가총액이 팔백삼십억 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두 배가 올라가도 천육백억 정도밖에 하지 않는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지 않, 않나 라는 부분에 뭐 봉차트, 이동평균, 그리고 박스권, 거래량 정도는 좀 유지가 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보조비, 보조지표 갭 분석은 제외하고 여섯 개 중에 네 개 정도만 뭐 뒷받침이 돼도 어, 포지션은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어서 오늘 좀 관심 있게 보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가치금 가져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종목들은 이제 손절에 대한 부분을 장대 양봉을 완전히 하회하지 않는 시점이다 라고 하면 뭐 오일선이나 뭐 이 부분 뭐 사천, 오천사백 원, 오천삼백 원 정도 뭐 수준까지만 이탈이 되지 않으면 뭐 좀 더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여기에서 바로 상승을 할지 아니면 또 미기적 미기적 거리면서 뭐 오천칠백 원, 오백 원까지 하회를 했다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박스권 뭐 하락 하단 부근인 오천 원까지 갈지는 보셔야 된다. 근데 최근 추이로 봤을 때는 코로나십구 관련된 종목들이 스치면 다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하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한 칠천 원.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최근 추이가 긍정적으로 이어지는 종목들은 실적의 운운에서 올라가는 부-, 것보다 수급적인 부분으로 올라가는 게 더 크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참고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